제가 피아노를 연주하는 장면 위에 바람에 살살 흔들리는 초록색 우거진 숲의 모습이 겹쳐 보입니다. 피아노 치는 화면은 점점 사라지고 숲속 내부의 광경이 화면 가득 펼쳐집니다. 햇빛은 숲속 어디에나 별처럼 반짝입니다. 나무 기둥에도 산들산들 일렁이고 땅에서도 그림자를 만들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저는 공연장 그랜드 피아노에 앉아 피아노 너머 커다란 스크린에 나오는 숲 영상을 쳐다보며 건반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연주합니다. 다시 스크린의 숲 영상이 가득하게 화면을 채웁니다. 햇빛, 녹색, 땅, 바람 등 숲의 모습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 숲은 제가 그림을 그릴 때 매일 산책하던 동네 뒷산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자주 발걸음을 멈추곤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관객들은 스크린을 유심히 보고 있거나 혹은 눈을 지그시 감고 제 연주를 감상합니다. 모두를 위로하는 예술의 선율, 피아노 프리즘, 전체 관람가.
네, 저는 꼭 이렇게 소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피아니스트 오재형입니다. <laughs>
2023년 8월 30일 개봉.